취재는 처음부터 쉽지가 않았다. 눈에 보이는 대상이 아니라 한 개인의 꿈과 시간에 관한 이야기였기 때문이다. 확인이 쉽지 않았고 기껏 확인된 이야기를 꺼내려 해도 대부분 웃어 넘기곤 했다. 그럼에도 포기할 수 없었던 것은 그 꿈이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의 것이기 때문이었다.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그 꿈과 시간은 더 이상 개인의 것이 아니라 국민의 삶과 죽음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중대한 사안이었다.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가 연말로 다가왔지만 언론들은 여당 후보 박근혜의 꿈과 시간은 물론 눈에 보이는 것들에조차 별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다. 이 영상은 박근혜의 꿈과 시간을 지배한 사람들에 대한 믿기 어려운 추적의 기록이 될 것이다.